아홉수가 들어오면서 사실 작년 수전부터 내가 조금 안 들어도 될 말을 조금 듣는 그런 구설수도 들어와 있고, 이런 구설수도 들어와 있는데, 이런 거 말고도 내가 낙상수, 사고수 뭐 이런 것들도 들어와 있고, 내가 좀 안 좋은 수전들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. 연애운이 올해는 연애운보다는 올해 무언가 사람이랑 조금 맺어졌다가 끊어졌다가 맺어졌다가 끊어졌다가 지금 누군가랑 연애를 한다고 해도 조금 되려 올해는 좀 이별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피해가지 않을까.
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무슨 생각 이렇게 골똘하게 하세요?
아무 생각 안 해요?
아무,
멍 때렸어요.
아, 왜 멍 때리세요? 피곤하세요?
아니에요.
촬영이 지루하신가요?
아니에요.
왜 그러시는 거예요?
원래 멍을 잘 때려요. <laughs>
네. 오늘도 준비한 인물 신점 진행하겠습니다.
네.
네. 여자 박씨입니다.
네.
이분이 어떤 분이신지, 그리고 앞으로의 운기, 이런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사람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.
오,
욕심이 많고, 욕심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해요.
음,
자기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엄청 많이 막 뭔가 끊임없이 내가 내 발전을 위해서 되게 힘쓰는 사람. 그리고 단 좋고 싫음이 굉장히 분명해요.
네.
내가 좋은 사람한테만 좋은 사람, 내가 싫은 사람한테는 너무 싫고, 약간 이런 게 분명한데, 근데 좋고 싫음에 있어서 분명한 건 굉장히 좋은 태도예요.
음,
그런 건 좋을 수 있는데, 그 싫은 사람한테는 굉장히 뭔가 조금 내가 너무 싫은 표시를 너무 좀 이렇게 확 선을 긋는, 너무 상처를 주는 그런 게 좀 있는 거지.
음,
너무 과하게 이렇게 탁 내리치는.
어,
그러다 보니까 내가 굳이 그냥 싫은 사람한테 티 안 내고 그냥 선만 긋고 이렇게 가도 되는 거를 남들한테 굳이 안 해도, 안 줘도 되는 그런 상처까지 굳이 주고 간다. 그리고 이 사람이 아홉수가 들어와 있거든요.
음, 네.
아홉수가 들어오면서 사실 작년 수전부터 내가 조금 안 들어도 될 말을 조금 듣는 그런 구설수도 들어와 있고, 이런 구설수도 들어와 있는데, 이런 거 말고도 내가 낙상수, 사고수 뭐 이런 것들도 들어와 있고, 내가 좀 안 좋은 수전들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.
음,
괜히 구설이나 사람들로 인해서 안 좋은 말들, 아니면 혹은 무언가가 내가 여태까지 내가 쌓아왔던 것들로 인해서 뭔가 괜히 그전 과거까지 들춰지는 일들, 이런 것들이 좀 발생할 수 있어요.
음,
되게 열심히는 살았어. 나쁜 사람처럼 보여지진 않거든요.
네네.
근데 무언가 내 태도에 있어서 괜히 이랬네 저랬네 이런 소리를 조금 들을 수 있어.
음, 구설이 좀 있다는 얘기시네요.
네네.
이분이 저기 개그우먼이라는 직업을 갖고 있어요.
네. 개구먼이요?
아이,
네.
앞으로의 운기는 어떨까요?
네. 근데 이분이, 내가 좀 그런 것들로 인해서는 사람들을 조금 구설을 듣거나 조금 이런 거는 일반 사람들도 누군가한테 좋고 싫음에 대해서는 태도를 분명히 하고 이런 거는 굳이 나쁜 건 아닌데, 그런 괜히 행동 내가 비춰지는 거에 있어서 이게 지금 뭐 개그우먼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공인이기 때문에 조금 이런 괄세를 조금 받는 것 같아.
네.
조금 이런 일침을 받는 것 같은데, 이분 자체가 뭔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뭔가 굉장히 욕심이 많기 때문에 내가 끊임없이 노력했다고 했잖아요.
음,
그런 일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결과가 나쁘지는 않거든요.
네.
굉장히 열심히 살았어. 그리고 그 결과에 따른 뭔가 내가 노력이나 뭐 이런 거에 따른 그런 거에 대한 대가는 받는다 그래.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이 올해 조금 내가 박수갈채도 받을 일이 있고 내가 그거에 대한 결과나 대가를 받을 일이 있다고 하니까 이 사람은 올해 꾸준히 계속 이렇게 달려온 만큼 뭐 상을 받을 일이 있다거나 조금 사람들한테 칭송받고 박수받고 이런 일은 있어. 그리고 이 사람이 이거 가지고 뭐 무너진다거나 카메라에 비칠 일이 아예 뭐 사라진다거나 이런 일은 사실은 없어요.
네.
뭐 여러 사실은 개그우먼들이 잠깐 비쳤다가 뭐 한참 떴다가 갑자기 막 사라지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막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요. 사실은 근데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앞으로도 그렇지만 쭉 조금 오래 갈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이거든요.
음. 계속 이 길을. 이분은요, 개그우먼 박나래 씨의 사주예요.
네. 아, 네네.
아시죠? 좋아하십니까?
좋아하고 싫어하고는 없지만
<laughs>
<laughs> 그냥 재밌게 보고 있어요.
네. 연애운 한 번만 더 여쭤볼게요.
네. 연애운. 이분은 주변에 근데 사람한테 뭐 좋고 싫고가 분명하고 막 이렇게 뭐 행동으로 비춰지긴 해도 이분은 주변에 사람이 없지는 않아요. 이분을 찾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, 이분 주변 게다가 남자가 또 아예 없지는 않았어.
음, 네.
이분은 연애도 자기가 뭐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, 남자가 뭐 연예인들이 뭐 공식적으로는 뭐 연애를 안 한다, 남자친구가 없다 이렇게는 가지만 연애를 꾸준히 쭉 뭐 안 해온 사람처럼 보이진 않아요.
음, 음,
중간중간 연애도 해왔고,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 하다가 이렇게 하는 사람처럼 비춰지거든요. 그리고 연애운이 올해는 연애운보다는 올해 무언가 사람이랑 조금 맺어졌다가 끊어졌다가 맺어졌다가 끊어졌다가 지금 누군가랑 연애를 한다고 해도 조금 되려 올해는 좀 이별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피해가지 않을까.
어, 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네.